안녕하세요, 츄리입니다. 아, 좀 자고 일어났는데 키보드가 왔어요. 키보드 불은 잘 들어오는데 여기가 안 써져요. 물이 여기 어, 닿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 닿아가지고 되는데 여기가 안 닿아가지고 편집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쇼츠 뭐 간단한 거는 어, 하는데 먹방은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코 먹는 거 이거 지워야지. 그 다음에 뭐 기침 났던 거 지워야지. 그리고 내가 그 뭐 움직여갖고 이탈했던 거 지워야지. 등등에 어, 지워야 되는데 마우스만 되면은 효율이 안 돼. 빨리빨리가 안 돼갖고. 근데 빨리 시켰어야 되는데 되겠지 하고서 안 시켰더니 이렇게 됐네. 아, 그리고 키보드를 제가 어, 서버를 못 놔둬요. 집도 좁지만은 어, 엄청 쌓아놨어요. 솔직히 여기 다 쌓아놨, 먹을 것도 다 쌓아놨고. 아, 먹을 거 없으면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다 과자도 다 쌓아놓고 음료수 먹을 마실 것도 다 쌓아놓고 지금 티백 같은 거, 각종 티백, 뭐 그 커피, 커피, 커피 있지, 뭐 니기리 같은 뭐 홍차가 종류도 있지, 뭐, 어, 뭐, 뭐, 뭐 피치 오롱 뭐 이런 것도 있지. 음, 많아요. 아무튼 많아. 여기 보시면은 먹다 남은 커피도 있지, 또 시켜서 먹다 남은 커피도 있지, 또 시켜서 먹다 남은 커피도 있지, 또 시켜서 커피 따라 마신 커피도 있지, 또, 또 있지, 남은 거 남아, 나눠서 마시지, 뭐 여기 이 커피 또 있지. 많아요. 많습니다. 많고요. 이것저것 먹어요. 이것저것 먹고 좋아해서 아마 뭐 돈 있으면 저기 하는데 아무튼 음.
먹을 거를 왜 이렇게 이렇게 쌓아놓고 하냐고 엄마가 엄청 잔소리 엄청 하시거든요. 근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먹을 거를 많이 못 먹었는데, 많이 먹긴 했는데 살이 찌니까 안 해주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사정이 있습니다. 네. 예, 뭐 여태까지 지금 많이 먹으니까 이것도 많이 줄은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먹지도 못했어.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영상 찍으니까 솔직히 찍는 건데, 영상 안 찍으면 이런 것도 안 찍어요. 안 먹어요. 왜냐면은 무기력하거든요. 할 필요가 없어. 할 필요가 없잖아. 혼자 뭐 할 거예요. 저 혼자 맛있게 먹는 거 안 좋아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혼자 있는 거지, 사람을 뭐 엄청 싫어한다던가 뭐 그런 건 아니에요. 힘들어서 그런 거지. 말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와가지고 한다던가 뭐 그래서 그렇지. 아무튼 말할 준비를 있어야 된다는 애는 나밖에 없을 거야. 그 정도로 사람들하고 마주쳐서 말하기가 힘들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동생들 뭐 이런 거 이렇게 뭐 오니까 상관없는데, 아무튼간 제가 어 안면 그런 게 있어요. 봤던 사람을 이, 알긴 아는데 기억 잊어버려요. 그래서 또 만나면 기억을 못하면은 상대방 기분이 나빠요. 내가 거기서 잊어버려서 그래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못해. 근데 지금은 얘기해. 왜냐? 많이 바뀌었어요. 그게 두려움 같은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두려움. 언제 쫓아올지 모르는 두려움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없어요. 쫓아올 사람이.
있겠죠. 있겠는데 난 안 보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좀 나가고 하는데 힘들어요 아직도. 오로지 제가 음식들로 평안을 얻고 있는 것 같아요. 게임하고. 어, 사람들이 저를 좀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네요. 고립된 삶을 살고 있었거든요. 이 년 동안. 뭔 말을 해도 살이 쪘다, 건강해야 된다. 넌 왜 그 모양이야? 너 왜 그러고 사냐? 너 왜 그러냐? 엄마부터 해가지고. 음, 다른 사람이 얘기해도 야, 네가 뭘 알아요? 어? 내 나에 대해서 뭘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 요즘이고, 옛날에는 말조차 하기 싫었어요. 제 말할 수 없나 봐. 그래서 말합니다. 근데 왜 말 안 해? 힘들어요. 뭐가 힘들어? 아니, 이런 대꾸가 왜 나오냐. 힘드니까 힘들다고 얘기하니. 뭐가 힘드냐고. 말이야 방구야. 힘드니까 힘들다고 그러지. 많이 유쾌해졌어요, 저도. 왜냐면은 인터넷 방송을 많이 보거든요. 인방 많이 보고. 내 스스로 유쾌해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 근데 지금 많이 유쾌해졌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걸 하고 있기 때문이지. 키보드도 제 마음대로 사죠. 뭐 음식도 제 마음대로 먹죠. 응? 마음대로 먹죠. 집에 놓고 싶은 거 마음대로 놓지. 아유, 막 사는 게 감옥 같았었거든요. 삶이 왜 이런가 싶어가지고. 발등만 봐도 밖에 나가면 뚱뚱하다고 막 그러던데.
Q and A, 어, 커뮤니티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거를 해야지 제가, 어, 숨통이 좀 트이니까. 근데 자세한 거는, 어, 얘기를 좀 안 하려고 자제를 하는데 벌써 뭐, 아, 나 아시는 분 아시니까. 그리고, 어, 상관이 없습니다. 단, 어, 옛날에는 저한테, 어, 너 왜 그러냐, 왜 그러고 사냐 그러면 주눅이 들면서 말이 안 나오. 말이 안 나오. 말이. 근데 지금은 뭘 이러고 살아요. 잘만 살구만. 응? 저기 가보세요. 못 먹는 사람 천지 빽깔입니다. 예? 저기 아프리카 저기 가시면은, 응? 조그만 봉지에, 어? 영양제를 드셔요. 그래서 그것도 없어가지고, 응? 힘들어하는 애들 많습니다. 근데 나는 여기 이렇게 사 먹고, 응? 손발 다 있고, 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있고, 영상 찍고, 게임하고, 이게 뭐 하는 거냐니. 그들이 할 수 없는 거를 내가 대신 같이 하고, 나도 하고, 응? 그들이 배고파 하면은, 응? 열심히 해가지고 도와줄 생각을 하고, 응? 그들이 먹을 수 없는 것도 내가 대신 먹어주고, 응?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인종차별인데, 아이, 똑같은 사람들인데 왜 인종차별하고 난리야. 노 인종차별. 영어 못해요. 영어 했으면 진짜 빽깔나게 했어야 되는데, 아, 제가 어렸을 때, 그, 아기 공룡 둘리라든가, 뭐, 세일러문, 어, 다 끝나면은 뭐 전화번호 나오잖아. 전화해주세요. 막 하면서. 그 막, 구, 궁금해서 전화한 적 있어요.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셀 합니다. 셀 합니다. 근데 그게 외국인 여 전화 통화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전화를 재밌다 하고 해서 전화를 한 거죠. 근데 어느, 어느 날 백만 원이 나온 거예요. 엄마가 뭐 했는데 백만 원 나오냐. 엄청 두들겨 맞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영어 공부하는 거였어요. 국제전화라 돈이 많이 나온 거였어요.
헉, 그때 많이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기교육. 근데 저희 어머니가 그걸 모르고요. 다 소문난 거야. 돈이 없으니까. 이모들하고 삼촌들한테. 얘 어쩌면 좋냐. 아, 돈이 없어 죽겠는데. 진짜 전화해가지고 백만 원이나 거금을 썼다. 어떡하면 좋냐. 좀 배 좀 빌려달라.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아요. 한 번 얘기하자마자 야, 너 백만 원 있어? 여기 백만 원 있어? 막 이러면서 다 소문났어. 그래서 지금 저랑 얘기를 하면은 야, 쓸데없는 거에 신경 쓰지 말고 쓸데없는 거에 돈 쓰지 말고 어? 처신잘하라고 인시 이런 얘기를 하고 하건, 하거나 너 학교 왜 나오냐, 대학교 왜 나오냐, 왜 다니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막 얘기하는 사람 있어요. 그거를 아직까지 있어요. 제가 마음이 쪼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상처가 뿌리 깊이 있으면은 몇 년을 몇 년을 계속 생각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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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생각나요. 아, 말 조심해야겠다. 아이고, 나라도 잘해야겠다 하는데, 음. 근데 제가 공부한다 어쩐다 그러면은 빨리 하라 어쩐다. 제가 네가 하고 싶은 거에 한다고 의견을 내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합니다. 존중해주고. 어, 아무튼 제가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래서 저를 만나면은 깜짝 놀래요. 말을 그렇게 잘하냐고. 예, 잘합니다. 예전에는 얼버무려가지고 말을 안 했어요. 귀찮아가지고 힘들어갖고. 땅속 깊이 말이 막 박혀가지고 나올 생각을 안 했습니다. 왜냐? 굳이 해야 되냐? 굳이? 굳이 이 사람들한테 설명하고 해명하고 해야 되나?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뭐가 나오나? 근데 나와요. 미안하다. 미안하면 뭐 어쩔 건데. 조카한테.
사촌 언니랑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닌데 왕래가 없습니다. 한 명 있었는데 돈이 있을 때마다 오시니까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분한테 막 돈 달라는 소리 한다든가 뭐 그런 소리를 한다든가 그러면 안 와. 근데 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돈 빌려달라는 소리를 하는 건 아닌데 뭐 보험하라든가 뭐 합니다. 절대 전화 안 와요. 어, 그런 적도 있지만은 어, 전화가 진짜 안 와서 서운할 때가 있어요. 보험이 그렇게 안 좋은 건가? 근데 그걸 진가를 몰라서 그런 거지. 이게 계속 들었는데 계속 되팔고 되팔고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된 거지. 걔 가입을 했는데 좋은 거 가입했는데 왜 자꾸 취소하고 다시 하라 그러냐. 어쩌려냐. 어? 그러니까 인식이 안 좋아지는 거야. 음. 저 또한 옛날에 인식이 안 좋았습니다. 돈 천 원도 없어가지고 맨날 걸어다녔는데 저 보험하러 쫓아다니고 그랬던 사람이 있어요. 지금 왕래를 안 하는데 그분 지금 생각하면 맞는 말이에요. 한 푼이라도 없을 때 보험을 들어놔야 나중에 큰 돈이 생길 때 거기서 탈 수 있으니까. 근데 저도 타본 적이 없으니까 거기서 탈 거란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제가 보, 보험을 들고 나서 탔어요. 보험금을. 그래서 보험이 중요하다. 보험의 유지도 중요하고 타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사 먹고 이거 사 먹고 이거 사 먹을 수 있다. 그냥 공부하면서 했으니까. 이거 사 먹고 이거 사 먹고. 어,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알아야 돼요. 공부해야 되고. 아무튼간에 음, 십칠 분이네. 먹을 거를 어, 지난주간에 찍어놓은 거 있어요. 이어서 먹을 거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먹을 거 나온 다음에 어, 제가 만든 곡들을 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 연달아서 나올 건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예. 그리고 지금 어, 키보드 샀으니까 편집을 빨리 얼른 해야 됩니다. 지금 몇 시지? 한, 새벽 두 시인가? 한 시인가? 뭐 그러는데 어, 잤어요. 잤는데 밤 너무 바뀌어가지고 이거 될 줄 알고 안 샀더니 이렇게 됐네. 또 오후에 마우스라도 하려고 했더니 막 제가 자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잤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한 시에. 다섯 시에 잤는데 세 시에 잤나? 네 시에 잤나? 아무튼 그랬어. 아침에 새벽 한 시에 일어나가지고 치킨 시켜 먹고, 그 다음에 새벽 여섯 시에 밥 먹고 비벼 먹고, 그러고서 커피랑 음료수 물 마시고, 아이고 다섯 시 되니까 잠이 오는 거예요. 밤낮이 아예 바뀌어버렸어요.